김주애 띄우기는 단순한 가족 동반 공개가 아니라 북한 권력 내부에서 장기 승계를 염두에 둔 체계적 준비로 해석됩니다. 첫째, 공식 행사 노출 방식의 변화입니다. 김주애는 군 관련 행사와 전략무기 시찰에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으며 이는 상징적 권력 자산인 군을 통해 후계 이미지를 조기에 각인시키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과거 김정은이 김정일과 함께 군 시찰에 동행하던 초기 과정과 유사한 연출이 관찰됩니다. 둘째, 호칭과 서술의 변화입니다. 노동신문과 조선중앙TV 보도에서 김주애를 지칭하는 표현이 점차 격상되고 있으며 혈통과 가계에 대한 간접적 암시가 늘고 있습니다. 아직 공식 직함은 없지만 의도적으로 공백을 유지해 해석의 여지를 남기는 방식입니다. 셋째, 내부 엘리트 대상 신호 보내기입니다. 김주애 노출은 대중 선전용이기보다 당 군 고위층에게 보내는 메시지 성격이 강합니다. 지금부터 줄을 세우고 충성을 조정하라는 신호로 작동합니다. 넷째, 김여정의 역할 재조정입니다. 김여정은 여전히 핵심 실세이지만 김주애 부각 이후 전면 노출 빈도와 정치적 상징성은 조심스럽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 권력 경쟁 구도를 사전에 차단하려는 조치로 해석됩니다. 다섯째, 체제 안정용 시간 벌기 전략입니다. 김주애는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즉각적 승계 선언이 아닌 상징적 존재로 장기간 노출시키며 체제 결속을 유지하는 카드입니다. 김정은 생존 기간 동안 후계 구도를 천천히 굳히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종합하면 김주애 띄우기는 내부 권력 투쟁이 결과라기보다 권력 공백을 예방하기 위한 선제적 설계에 가깝습니다. 다만 김정은의 건강 변수, 대외 제재와 경제 상황, 엘리트 집단의 이해관계에 따라 이 구도는 언제든 속도 조절이나 수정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